믹스커피에 이것을 넣고 19kg 감량. 현직 의사가 10년째 매일 먹고 있다는 건강하게 믹스커피 마시는 방법. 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믹스커피. 하지만 자주 마시게 되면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고 당뇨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직 의사가 10년째 매일 먹고 있다는 이 커피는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 당뇨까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과연 믹스커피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마실 수 있을까? 지금부터 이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치있는 시간 가시TV입니다. 삼시세끼를 굶지 않고 먹으면서도 혈관 건강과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커피에 누룽지를 섞어 마시는 것입니다. 누룽지에 어떤 효능이 있길래 누룽지와 믹스커피를 섞으면 다이어트가 된다는 말일까요? 그걸 알기 위해선 누룽지의 효능을 우선 알아야 합니다. 1. 두뇌 발달. 누룽지를 끓여서 먹어도 좋지만 두뇌 발달에 더 좋은 효과를 보려고 하면 끓이지 않고 그냥 누룽지를 씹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턱관절의 운동이 되기 때문에 뇌를 자극해주고 집중력 향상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2. 면역력 강화. 누룽지에는 탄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키워주고 몸속에 나쁜 독소, 성분 같은 것을 해독시켜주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3. 간 기능 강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조직 회복과 재생을 도와 에너지를 증가시켜주고 숙취 해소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알코올 분해를 담당하는 간의 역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4. 장 기능 향상. 섬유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위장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장의 운동을 원활하게 하여 주고 숙변 제거에 도움이 되어 변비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숭늉으로 먹으면 속이 차가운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5. 체중 조절. 누룽지는 칼로리가 낮은 편으로 영양소가 균형이 잘 맞기 때문에 기타 다른 것들을 더 넣지 않고도 한 끼 식사로 충분하고 포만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식사량 조절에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6. 숙취 해소. 현대인들은 잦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기분 전환용으로 회식이나 모임 등의 자리에서 과음하는 경우가 많은데 누룽지를 우려가지고 만드는 차인 숭늉의 안에 있는 흰색 물질이 소화력을 향상시키며 숙취를 도와주는 기능을 하여 알코올 섭취 후에 숭늉을 마셔주시면 정신을 차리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7. 위장 기능 향상. 섬유소가 많이 들어있어 위장을 건강하게 하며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여 장 기능이 튼튼해지는 것은 물론 변비를 완화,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이라 불리는데 우려서 숭늉으로 만들어 드시면 차가운 속을 따뜻하게 하기도 좋고 소화불량을 개선하는 데에도 보탬이 되는 누룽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8. 면역력 강화. 밥을 가지고 만드는 과정 중에서 탄소가 발생되는데 이 요소가 몸의 면역 능력을 증가시켜준다고 하며 몸을 튼튼하게 하는 각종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어 건강이 악화되는 것을 막고 면역력을 유지시켜 각종 질환에 노출될 위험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9. 두뇌 건강. 딱딱한 식감이기에 간식으로 섭취하게 될 경우 꼭꼭 씹어먹게 되기 마련인데 턱 운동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뇌세포를 자극하게 되고 이에 따라 기억력이 향상되는 등의 뇌 활성화 상태가 이루어져 학습 성취도를 증가시키며 어르신들이 많이 걸리는 치매를 예방하는 데에도 효과적인 점이 누룽지 효능이라고 합니다. 10. 항암 치료 시의 식사.
입맛이 감소되는 식욕부진 현상이 나타나기 마련으로 영양 섭취를 충분하게 섭취하기 쉽지 않기 마련인데 소화가 잘 이루어지며 음식 냄새가 적어 항암 치료 중에 환자분들이 섭취가 효과적인데 식이섬유가 많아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11. 체중 감소. 칼로리도 적당하며 균형적인 영양소를 가진 데다 부가적 첨가물이 함유되지 않은 성분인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탄수화물 대용으로 체중 감소 시에 건강을 챙기면서 섭취하기에 알맞아 몸무게 조절에 보탬이 된다는 점이 누룽지 효능입니다. 12. 간 기능 강화. 단백질 덩어리가 조합된 유기화합물이 아미노산인데 신진대사를 촉매시키는 역할을 하며 체내 조직 회복과 재생을 도와 에너지 증가는 물론 숙취 상태의 해독을 돕는 등 간 기능 강화에 보탬이 되는 아미노산이 상당량 포함이 되어 간 건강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위 누룽지 효능과 같이 누룽지는 탄수화물 소화를 돕습니다. 과거에는 식사를 마친 후 숭늉을 마셔 소화를 돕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누룽지 커피의 장점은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나 나트륨 성분으로 기름기 제거를 돕는다는 것과 누룽지의 탄수화물 분해 효과를 함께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누룽지 커피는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요? 1. 누룽지를 뜨거운 물에 10분간 담그고 적절하게 불려줍니다. 2. 컵에 커피믹스 한 봉지를 넣습니다. 3. 불린 누룽지를 티스푼으로 3숟가락 넣어줍니다. 4. 뜨거운 물을 150ml 정도 붓고 섞어줍니다. 5. 잘 섞였으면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되는 누룽지의 가격은 매우 착한 편이라 부담없이 즐기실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누룽지가 섞이면 그 맛이 상상하기 어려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커피 맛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누룽지는 살짝 씹히는 디저트와 같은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믹스커피로 혈관을 청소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